저는 이재명 후보한테 인상적인 게 몇 가지가 있어요.
예.
윤석열의 언어에는 일상이라는 게 없어요. 다 어디서 가져온 거지 일상을 전혀 느낄 수가 없거든요.
<laughs> 그렇지.
근데 이재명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인의 일상으로부터 체험한 것이 정책이 되거나 언어가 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린 시절에 시장 통해서 팔다가 남은 과일들 버리면 그거 주워서 먹었대잖아요. 그게 지자체가 아이들한테 과일 제공해준 정책으로 바뀐 거거든요.
그렇죠.
또는 이재명만 할 수 있는 정책이라고 보는데 300만 원을 아무 조건 없이 대출하는 거 있잖아요.
그렇지. 그렇지. 그거 엄청 큰 거거든, 사실은.
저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, 이게.
예.
왜 인상적이었냐면은 신용불량 직전의 사람들, 그래서 은행에서 300만 원도 못 빌리는 사람들, 300만 원이 없어가지고 대부업체를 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예.
그때부터 빚의 사이클에 들어가거든.
네.
이자율 때문에. 근데 300만 원을 아무 조건 없이 대출해 주면 제대로 갚겠냐. 제1금융권에서는 대출 안 해주는 거예요, 이 사람들한테는. 근데 이재명은 은행한테 그 사람들한테 300만 원 아무런 조건 없이 빌려줘라. 아니, 다 떼먹고 도망갈 거 아니야. 이렇게 생각하기 십상이에요, 금융권에서는.
음.
이재명이 뭐라고 그랬냐면 300만 원 떼먹고 신용불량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.
그렇죠.
금융기관은 그 사람들을 불량한 사회인으로 보는 거예요.
음.
버리는 거거든, 그냥.
예.
시스템 바깥으로. 근데 이재명은 그러고 싶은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.
그 굉장히 큰 신념이죠. 예.
사연이 있을 뿐이지, 형편이 있을 뿐이지, 그러고 싶은 사람은 없다.
음.
왜냐면 자기가 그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사람이거든요.
그렇죠.
그 고리를 끊을 기회를 주면 사람들은 그 돈을 갚는다. 실제 정책을 옮겼어. 돈을 다 갚는 거야. 그래서 은행이 다 깜짝 놀란 거예요. 자기가 도지사, 시장이 된 이유가 거기 있는 거거든요. 그때 그런 은행에 지급 보증을 해주는 결정을 할 권력, 그게 지자체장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시장이 되고 도지사가 됐다고 그러는 거거든.
음. 그렇죠.
자기가 권력을 가져야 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요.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도구로서 권력이 필요한 거거든요. 윤석열한테 왜 대통령 되려고 그래요? 완전 둥둥 떠다니는 단어만 나오거든요. 이유를 몰라요. 자기가 대통령 돼야 되는.
그때부터 생각하겠죠. 대통령이 되고 싶은 거지, 그냥. 대통령을 통해서 뭘 하고 싶은 게 아니라.
왜 대통령이 되고 싶은 사람을 대통령 되게 만들어줘야 돼, 우리가.
그러니까.
근데 이재명은 자기가 이 일을 왜 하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일상이 존재해요.
그 일상이 구체적인 정책이 됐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는 말씀하신 실용성이 있는 거예요. 누군가한테 배워서 체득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므로 스스로 깨우쳐서 기준을 세울 능력도 저는 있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국제정세 속에서 그거는 아무도 안 가르쳐 주거든요. 스스로 배워서 깨우칠 능력, 일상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. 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시대정신이라고 보는데 그걸 가졌어요. 이 사람이.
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어서 첨가하고 싶은데, 그러니까 제가 공부를 쭉 하다 보니까 초기 자본주의 시절에 지배계층이면서 학자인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의식이 뭐였냐면요.
네.
무능한 사람은 게으른 사람, 나쁜 사람이라는 의식이 있었어요. 도태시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. 방금 말씀하신 대로 빚을 못 갚아? 그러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인 거예요, 그냥. 그리고 저 사람은 도덕적으로든 심성적으로든 모든 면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우리한테 아주 짓눌러 있어요. 보이지 않게. 아주 처참한 상황으로부터 그걸 쭉 극복해 온 사람들이 체화된 세계가 있거든.
그러니까.
나는 조금 부잣집 아들이가지고 그거 솔직히 몰라요. <laughs> 모르는데 내가 본 이재명을 사회적 약자가 나쁜 사람이거나 무능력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정확히 알고 있는 거예요.
저도 똑같은 생각인데 그 이재명한테는 뭐가 없냐면 이 비주류 특유의 증오가 없어요.
그렇지. 그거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.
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예.
이걸 빨대 삼아 트럼프가 집권한 건데 비주류가 흔히 갖기 쉬운 증오가 없어요.
그렇죠. 그렇죠.
두 번째로는 그러다가 성공한 자의 자뻑이 없어요.
그렇지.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.
이것도 윤석열은 눈썹 위에 자뻑이라고 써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올라서면 갖게 되는 거만이 없어요.
네, 없어요.
대신에 덜 배우고 형편은 어려운데 그런 사람들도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고 존엄이 있어서 300만 원 이렇게 빌려주면 갚는다.
그렇죠.
그 믿음을 갖지 못한 금융기관에 대해서 내가 지자체장으로서 지급 보증해줄게.
그렇죠. 예.
이 지급 보증해주는 정치적 행위가 이 사람들의 존엄을 살린 거거든요.
우리 어준 씨는 이재명 씨 많이 만나봤잖아요.
네.
대화도 해봤을 거 아니에요.
많이 해봤죠.
또는 그 전에 많은 지도자를 대화해봤잖아요.
많이 해봤죠.
많이 해봤잖아요.
박근혜도 해봤죠.
예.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때 가장 큰 장벽은 뭐냐? 주고받는 대화가 안 돼요. 대부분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특징이 뭐냐면 교수님들하고 여러분 대화해보세요. 저처럼 이렇게 유연하게 대화하는 사람이 없어, 일단. 그런데 <laughs> 무슨 말이냐? 어준 씨하고 나하고 이렇게 짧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안 돼요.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. 어준 씨가 그분들하고 인터뷰를 잘하는 이유는 중간중간에 잘 끊어서 못하게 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거든요. 저는 그걸 소통 능력의 부재라고 보거든요. 성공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에요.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냥 듣고만 계시잖아요. 그런데 누구하고도 지하철에서 이재명 씨 다닌 거 봤죠? 이제 지하철에서 일반 시민들하고 대화하는 거 봤죠?
네.
어느 계층, 어떤 지위에 있는 사람, 잘난 사람, 못난 사람 모두하고 대화가 짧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보기 드문 능력을 가진 분이에요.
맞아요. 그것도 보기 드물고, 요 300만 원짜리를 이제 대통령이 되면 1000만 원.
예.
왜냐하면 자기가 지급보증 해줄 수 있는 액수가 커지니까 그 도구로 대통령 자리가 필요한 거예요, 이 사람은.
그렇죠. 범위가 커지니까. 그렇죠. 예.
그리고 그 바탕에는 그 사람의 존엄을 존중해주고 그 사람을 신뢰해주는 거예요. 요 불쌍해서 좀 도와줘야지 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. 그리고 평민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요.
그렇죠.
엘리트 정치인이 되면 끊임없이 서민들을 얘기하고 뭐 끊임없이 노동자를 얘기하고 하잖아요. 스스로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
그렇죠.
다들.
대상화시키는 거지.
너희들을 내가 이거거든요. 이 사람은 그 안에 있어요.
그렇죠.
우리라고 생각해. 그 신분으로부터 벗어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그렇죠.
이 권력은 그 자리일 뿐이지 실제 자신의 신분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아. 굉장히 특이한 지점이거든요. 권력이 위임되었고 그 권력으로 나와 같은 평민들을 위해 쓸 여러 가지 기회가 있네? 아이 좋아. <laughs> 뭐 이런 거거든요. <laughs> 이런 거거든요.
그러니까 만나보면서 느낀 거죠? 버준 씨는.
제가 이 양반의 첫 부상부터 아무도 모를 때 그때부터 쭉 인터뷰해 왔는데 그런 게 놀라워요.
아, 오래전에 또 하셨군요.
자신을 주인공이 아니라 도구로 생각한다는 거. 굉장히 차이점. 그리고 일상으로부터 체득한 경험을 토대로 자기 정책을 세우고 자기 스탠다드를 세우는 거하고 끝에 가서 왕자 얘기 물어봐. <laughs> 이런 거하고는 극과 극이에요. 사람도 극과 극이고 삶도 극과 극이거든요.
예. 완전히 다른 사람인데, 이제 저는 개인 이재명 잘 모르게 있잖아요.
나도 개인으로 사귀진 않아요.
예. <laughs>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하고 싶어요. 증오냐, 존엄이냐. 증오 시대로 가면 일본의 길을 뒤따라가는 것이다. 근데 존엄의 시대로 가면 세계를 주도자로서, 주권자로서 이끌어가는 나라를 만들 것이다.
그러므로
잘하자. 우리가 노력 좀 하자는 거죠. 예? 대통령 선거는 간단한 것 같아요. 누가 자기 편을 더 많이 데리고 가느냐. 이 차이 아니에요, 결국은.
한 사람이 100명을 끌고 올 수도 있어요. 얼마나 그 사람이 선거의 주인이 되느냐 여기 달린 거거든요. 네.
존엄의 밭을 갈자. 네.
자, 철학 시간 계속 듣고 싶으면 잘해라.
네. <laughs>
<laughs>